입니다. 오늘도 우리 지난 게임을 계속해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한 문. 점점 어려워지는 것도 사실이지만 조금 적응이 된 건가요? 굉장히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엄마와 딸을 만나도록 해야 되겠죠? 오, 이거 시작부터 굉장히 어려운데요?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갔었지, 아까 그 아이가. 자, 모뉴먼트 밸리. 뭔가 이렇게, 오, 이야, 이거 뭐야? 퍼즐, 속 퍼즐이네요, 그쵸? 이런 것들을 움직일 수 있다는 거지. 아, 눈치챘어. 여기까지 와보세요. 여기까지 오면 이렇게 샥 이렇게 돌리면, 이거 아닌, 이야, 이거 뭐야? 대박. 다시 여기까지 오게 만들어 봅시다. 그래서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 한번 와볼까요? 자, 야, 이거 뭐야? 이거 또 안에 또 있죠? 야, 이렇게 돌려주면 됐네. 야, 이제 이 정도는, 와, 이거 봐. 계속 있어. 와, 이런 세상에는 못 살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 있다, 여기. 잠깐만. 아, 이만큼 올려서. 잠깐만, 애가 도망가면 안 되지. 너 왜 그래? 자, 이거를 이렇게 내려줍시다. 그 다음에, 애가 들어가 버렸네. 이걸 이렇게 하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 주세요. 올리고요. 잠깐만. 더 못 가? 이쪽으로? 애가 여기 있었었는데, 그쵸? 아, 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아니, 애가 좀 가만히 있어주지 왜 자꾸 도망가는 거야? 이야, 그럼 못 써요. 이쪽으로 들어갔어? 일단 이걸 눌러줘야 될 것 같죠? 이게 있으면 눌러줘야 된다는 거야. 자, 오이구야. 그럼 또 이걸 또 눌러줘야 되겠죠? 누르면, 뭐니 이게? 이렇게 가야 돼? 오, 일단 갈 수 있습니다. 뭔가 점점 <laughs> 이렇게 갈 수 있어? 아, 갈 수 있네. 오케이. 야, 이제 이 퍼즐을 푸는 속도가 좀 빨라지죠? 애가 저 위에 있네. 왜 저래 위험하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나 봐요. 가봅시다. 그 다음에 이걸 뭔가 돌리면, 오? 잠깐만. 아, 저기 뭔가 눌러줘야 되나 봐.
잠깐만요. 우와, 이거 어려운데? 여기까지 내려와봐요. 이걸 밟으면 사라지니까 요렇게. 보자. 머리를 좀 써봅시다. 자, 일단 여기까지 올라와야 되는 건 맞는 것 같고요. 돌려서 오케이. 이야, 보셨습니까? 아빠의 이 기술을. 그 다음에 여기까지 가는 건가요? 그 다음에 이걸 돌리면, 잠깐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밟았잖아, 이걸. 아, 올라갈 수 있구나. 오케이. 이야, 대박. 짜잔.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걸 돌려서, 어머나, 이거 어떡하냐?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이야, 이 대박. 자, 그럼 이렇게 여기까지 와서 이걸 아마 또 이렇게 돌려야 될 것 같죠? 잠깐만, 이걸 이렇게 돌리거든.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아니야, 그럴 필요가 없었구나. 잠깐. 여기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요렇게 가야 되거든? 아, 이쪽으로 가 있어. 그래요. 오케이. 가보세요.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오케이. 아이를 만나, 아, 아이가 따라가네. 아니, 아이야, 니 그렇게 따라가면 어떡해. 엄마가 위에 있는데. 근데 좀 똑같아졌어, 엄마랑 아이랑, 그쵸? 떠나보낸다. 뭐 하는 거야? 가지마, 안 돼. 그때 우리 배 타고 떠나보냈던 그 장면 생각나는데요, 그쵸? 자기 어릴 때 모습 아니야, 혹시? 뭔가 슬픈 과거의 기억들을 이 퍼즐을 통해 기억하는 거 아닌가요, 혹시? 이야, 이렇게 됩니다. 오, 복잡해. 어지러워. 이렇게 또 한 단계를 해결하게 되는 건가 보네요, 그쵸? 오케이. 이 친구네? 이거 눌러야 될 것 같아. 친구야, 반가워. 이거 뭔가 대화할 게 있나 봐요. 오케이, 이건 눌러주세요. 누르면 뭔가 나옵니다. 그래요. 머리에 써주시고, 불꽃놀이! 이제 한 단계 한 단계가 조금씩 짧게 짧게 이렇게 진행됩니다. 그쵸? 아빠의 실력이 많이 늘었다는 것입니다. 이야, 이거 대단한 실력입니다. 오케이. 이제 그 아이를 만나러 가야 되는데 아이가 점점 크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그쵸? 성장시켜서 자신의 과거를 마주하게 되는 건가? 참 이 게임 재미있습니다. 오케이. 완료.
됐고요. 다음 스테이지까지 한번 해봅시다. 야, 이 정도면 엄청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뿅. 이 친구와 함께하는, 친구 블럭과 함께하는 그런 스테이지입니다. 식물원. 이곳에서 이상한 복도를 따라 새로운 모험이 기다립니다. 이상한 복도를 따라? 잠깐. 이렇게 가보세요. 이 친구가. 아, 이렇게 들어가야 되나봐. 들어가. 어? 뭐야? 기하학이었지. 오케이. 이리 오세요. 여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이야, 이제는 좀 눈치가 좀 빨라졌습니다. 굉장히 눈치가 빨라지고 실력이 좋아졌습니다. 어디 갔어요? 여기 있어요. 이거 돌리면, 아, 오케이. 여기까지 일로 와보세요. 내가 해결해드릴게. 얘를 뺄 수 있나? 어떻게? 잠깐만. 아, 얘를 이동시켜. 오케이. 여기까지 와보세요. 맞지? 그러면 돌려서 여기 위에 올라가야 되는 것 같죠? 그쵸? 일단 여기 와보세요. 계단이 있는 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이 안에 못 들어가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 못 들어가네. 못 들어간다고요? 요렇게. 여기? 이거 아닌데? 내 생각엔 이 친구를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요렇게. 아, 오케이. 친구를 움직여서 친구 안에 들어가도록 해야 되나 봐요. 계속 바람이 안쪽으로 들어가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를 못 태운다. 뭐야? 올릴 수 있어. 아닌데? 자, 기하학의 원리를 봅시다. 이렇게 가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 분명히, 그쵸? 이해했습니다. 이해했습니다. 다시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와야 돼. 다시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와서 이쪽으로 뱉어줘야 되거든요. 그렇게 하려면 여기까지 오게 만들어. 다시 들어가 봐요. 들어갔지요? 어? 그렇게 가도록 해서 이러면 다치잖아 그냥. 이건 아닌 것 같고, 이쪽으로 못 가네. 야, 이거, 야, 여기서 이제 또 최대의 난관을 만났는데. 와, 이 게임 이거 어마어마하네요. 그쵸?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오! 큰일 날 뻔했어. 미안해요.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 거지. 이렇게도 안 될 것이고, 요렇게밖에 안 되는데? 그쵸? 그래서 내 생각엔, 와, 이거 요렇게 가야 되는데 이 안으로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네. 이 넓은 면을 그냥 갈 수 있어? 아, 그러면 이쪽으로 와요. 아, 잠깐만. 그러면 그래, 요렇게 돼야 돼. 아, 야, 오케이, 이렇게 됐습니다. 이 넓은 면은 그냥 갈 수 있구나. 나는 이렇게 그냥 좁은 길로만 갈 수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자, 또 이 친구를, 잠깐만, 이게 올라간다면, 오케이, 여기 들어가야 됩니다. 아니지, 이렇게 들어가 주세요. 이쪽으로 나오게 되고, 그러면 또 뭔가 뱉어줘야 될 것 같죠? 엘리베이터밖에 안 된다. 그러면 다른 쪽으로 뱉어줘야 되는데, 아! 이렇게 올 수 있구나. 대박. 그 다음에 얘를 눌러주는 걸 것 같죠? 움직였고, 이렇게 가고, 얘를 아마 또 뱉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잠깐만, 뭐 한 거야 지금? 다시 나와야 되나봐. 아, 잠깐만. 아니야, 다시 이쪽으로 가보세요. 들어가서 이쪽으로 가보세요. 뭔가 눌렀을 때 재빨리 뭔가 갔어야 되나? 봅시다. 누르면 이렇게 움직이죠? 발 떼면 다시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야. 이거 뭔가 필요해. 뭔가 눌러줄 게 필요합니다. 그쵸? 다시 이쪽으로 와보세요. 야, 이거 잠깐만 보자. 다시 한 번만 봅시다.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움직이거든? 재빨리 가서 이렇게 눌렀단 말이죠. 그러면 와, 이거 진짜 이 아이가 뭔가, 뭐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되지. 이 아이가 상하좌우 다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을 왜 응용하지 못했을까? 아, 정말 왜 그러는 거야? 너무 허무한데?
그래도 깼습니다. 아, 너무 서둘러 앞만 보고 가다 보면 과거를 잊기 마련입니다. 그렇지. 너무 집중하다 보면 다양성을 상실하게 됩니다. 오케이. 야, 이거? 이럴 수 있습니까, 이거? 그렇게 시간을 오래 끌었는데 이거 눌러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쪽으로 와봅시다. 이쪽으로 올라오면 이 아이가 도와줄 거예요. 눌러주세요. 이렇게 또 이제 한 스테이지 끝납니다. 이야, 오늘 여기까지 해요. 아, 이거 보통 아니네요. 그래요. 불꽃놀이 뻥. 이야, 대박입니다, 진짜. 그쵸? 와, 그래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챕터 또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너무 난해하고 기하학적이고 해서 순간 한쪽에 몰입하게 되면 다른 것을 잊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오래 과몰입하다 보면 게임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오, 어디 가는 거야? 오, 뭐야? 오, 깜짝이야. 뛰어내리는 줄 알았잖아. 하지마. 오케이. 이 아이네? 앉아서 이 아이를 보고 있었어. 이제 이 아이의 모험이 시작되나 봐요. 그쵸? 약간 그런 느낌이야. 오, 갈매기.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완료했습니다. 그래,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한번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뭔지 한번 보고 끝냅시다. 오, 다 끝난 거야? 과거로 돌아오는데? 아, 새로운 테마가 열리나 봐요. 그쵸? 되게 신기하다. 이거구나. 그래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길 잃은 이 아이를 잘 인도하여서 엄마에게 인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와 아들의 즐거운 인생.